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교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승선이. 이는 것도 이거. 놔야지. 대통령님 보시소, 이 편지는 대통령님한테 보내는 5 4 번째 편지니 더. 어, 어, 어. 천만는 전제다. 수학 병시대회 대통령상 직접 만나서 부탁해. 정준경이가 대통령사이다 오 교육감님이 대리 시장하신다 바늘이 열을 갈채면 어이야 되겠니요? 맞아요. 그냥 그래 가만히서 계시면 되니 더 절대 그거면 안 되니 더 간이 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. 이건 준경이가 아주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입니다. 내가, 이그 양원역을, 왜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아나?